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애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요한계시록 1장 말씀 보겠습니다. 찾으신 줄로 하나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뉴스를 보면 국내 뉴스도 있고 해외 뉴스도 있습니다. 국내 뉴스를 기자들이 또 카메라와 함께 촬영을 해서 또 아나운서들이 그 상황에 대한 뉴스를 합니다. 그리고 해외의 특파원들 있죠. 미국에 있는 특파원들, 아프리카에 있는 특파원들, 각 나라에 있는 특파원들은 우리나라에서 보내어서 그 나라에 일어나고 있는 사건들을 전달해주는 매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천국에 보내는, 천국에서 우리들에게 요한이라고 하는 사도를 통하여 천국 특파원이 오늘 우리들에게 전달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그냥 단순하게 아, 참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사도 요한이 천국에서 본, 천국에 가서 본 모든 사건 증언을 저희들에게 특파원으로서 우리들에게 성령의 감동으로 보여준 내용들이 이제 요한계시록 한 주간, 두 주간 정도 같이 말씀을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하는 말이 1절에 기록되었습니다. 계시. 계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을 눈으로 보여지는 것, 그리고 귀로 들려지는 것. 요한이 요한 1서 1장 1절 이하에서 말해주는 것처럼 손으로 만진 바 된 것을 요한이 직접 우리들에게 이 특파원, 천국 특파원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감추어 놓았던 것을 활짝 열어 보십시오. 뭘 보라고? 천국에 있는 내용들을 우리들의 귀로, 우리의 눈으로, 그것도 잘 믿어지지 아니하면 우리의 손으로 느낌으로 만져보고 깨달아 보십시오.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입니다.
요한은 이 예수님의 복음을 열심히 전했던 사도입니다. 제자인데 이 베드로는 좀 성격이 왈가닥 성격이고 좀 덤벙덤벙거리고 좀 우리로 보면 아주 외형적인 그런 성격을 가졌다면 요한은 차분합니다. 뒷일을 잘 수습하고 힘든 일이 있으면 뒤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그리고 앞장서서 하는 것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도자는 앞장서서 이끌어가는 리더십도 있지만 요한은 뒤에서 지도자를 잘 내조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도 요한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때 이 밧모섬에 가서 이 계시록을 기록하게 된 것입니다. 밧모섬은 하나의 큰 섬입니다. 섬인데 거기에 간 이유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러 갔다가 결국은 이 환난과 핍박과 고생을 당하면서 이 마지막 단계가 뭐냐? 네가 죽을 거냐 살 거냐? 이 너의 생명을 내놓을 거냐 아니면 밧모섬으로 갈 거냐? 자기는 그랬습니다. 나는 어떠한 일이 있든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기록된 것처럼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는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바로 요한입니다. 그러니까 이 밧모섬으로 이 귀양살이 <clears throat> 하려고 갈 때 제가 이 밧모섬의 이 사람들이 순례객들이 이 마지막 코스가 이 밧모섬입니다. 왜냐하면 밧모섬은 배를 타고 한참 들어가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이 밧모섬에 가는데 밧모섬에 사람들이 가다가 돌아갑니다. 왜냐하면 파도가 치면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디든지 큰 배들이 있어서 이런 밧모섬도 갈 수가 있지만 옛날에는 이런 밧모섬에 가려 그러면 섬에 도착하기 전에 바다에 매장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상당히 위험한 곳이 밧모섬입니다. 그러니까 귀양살이를 보내는 거예요. 이 요한이 귀양살이 가운데 이 밧모섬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살다가 이제 하나님이 요한을 통하여 계시를 이제 천당에 대한 특파원으로서의 계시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1절을 한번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 감추어져 있는 것을 보여주는 계시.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하나님이 요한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통하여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다. 자, 성경에 이것을 거꾸로 한번 역해석해 봅니다. 하나님은 요한에게 천사를 통하여 오늘날 일어나고 있는 천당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 속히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이 종들에게, 이 종이라고 하면 우리나 사도 요한이나 또 선지자나 제사장들이나 이런 종들에게 오늘날 우리들에게 보이려고 하나님이 속히 천사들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이 요한을 통하여 보여주는 천국의 특파원의 뉴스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2절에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오늘날 또 기도생활 열심히 하면서 천당에 간 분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환상을 보거나 꿈에서 보거나 하나님이 특별히 천국에 대하여 보여주면서 이분들을 통하여 천국에 대한 소식들을 우리들에게 정확하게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요사이 이러한 사람들의 내용들을 우리는 가끔씩 간증을 통해서 들어봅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요한이 보았던 것처럼 이 천국과 지옥에 대한 이야기들을 오늘날 이 간증자들이 전달해서 우리들에게 소개되어지는데, 어떤 분들은 이런 것을 잘못 본 것은 아니겠지만 간증을 잘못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천국에 대한 내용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대로 해야 되는데, 이거는 자기의 생각, 자기가 갖고 있는 마음의 내용들을 더 많이 전달하다가 보면 이 천국에 대한 얘기를 쑥 빠져버리고 엉뚱한 얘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간증 집회, 특별히 천국에 대한 지옥에 대한 이런 얘기의 간증을 할 때 우리는 조심해야 되고, 또 우리가 들을 때도 조심해서 잘 선택해서 들어야 되기도 합니다. 자, 요한은 뭐에 대해서 본 것을 말하느냐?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는 예수님의 증거. 이 두 가지에 대한 내용을 세밀하게 우리로 말하면 카메라로 촬영을 해서 또 TV라고 하는 매체를 통하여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이 이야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에 대한 이야기를 요한이 카메라를 통하여 오늘날 우리의 매체가 뭐냐면 성령에 감동된 성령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이 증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천국의 특파원을 우리 하나님이 파송해서 이 세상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오늘날 저희들에게 이 말씀을 읽는 자에게 주시는 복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3절 <clears throat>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때가 가까움이라. 왜 복이 있다고 말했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첫째는 읽는 것, 두 번째 듣는 것, 세 번째 지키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 가운데 복이다. 우리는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나 들을 때나 기록한 것을 지킬 때에 내 시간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새벽에 예배를 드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경배하는 이런 시간은 하나님에게 주어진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을 우리가 최대한 활용을 해서 하나님의 시간을 많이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시간의 계산법으로 살아가야 우리는 익숙해지고 이것이 바로 습관화가 되어집니다. 내 시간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24시간을 어떻게 하면 가장 귀하게 잘 사용되어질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일을 하다가도 기도할 수도 있고 일을 하다가도 찬송 부를 수도 있고 이 일을 열심히 하면서도 내 마음으로 속으로 기도하면서 얼마든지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나에게 주어진 24시간을 쪼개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향하여 제일 많이 드릴까? 우리는 이런 것을 꼭 마음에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도 익숙해지게 되면 습관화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도 익숙해지게 되면 이것도 습관화가 되는 것이고 또 지키는 일도 우리가 익숙해지게 되면 습관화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에게 응답해 주셨던 하나님은 말씀으로 찾아오지 않습니까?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킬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응답이 오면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시간을 잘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시간을 우리는 절대로 허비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이런 시간들을 잘 드림으로써 우리는 7가지의 복을 요한계시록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이제 요한을 통하여 천국의 특파원이 보내준 말씀들을 이제 한 2주간 동안 이 계시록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요한은 어떤 일부터 시작하느냐 하니까 4절에 봅니다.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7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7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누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해 주셨던 예수 그리스도. 6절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이제 첫 서두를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기록한 7교회가 이제 2장부터 7교회가 소개되어지고 장점, 잘했던 것, 그리고 또 책망받았던 7교회에 대한 내용이 소개되고 난 다음에 그리고 요한은 천국에 대한 내용들을 한 가지 한 가지 우리들에게 세밀하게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런 요한에 전달되어지는 이 말씀을 보고 들으면서 언제 우리가 힘을 얻고 용기를 얻을 수가 있느냐? 고난당하고 핍박이 오고 힘들어할 때 우리에게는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제일 믿음이 좋을 때가 언제냐? 내가 부자고 어려움이 없고 아주 모든 일이 다 평화로울 때가 아니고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감사하고 또 뒤를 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 너무 고마워서 그 은혜를 되씹고 되씹고 또 되씹으면서 눈물과 기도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시간이 우리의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 바로 그런 행복한 시간입니다.
여러분, 배부르고 등 뜨시면요 절대로 기도할 시간도 없습니다. 그런데 고난이 있을 때 우리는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는 시간이 훨씬 더 많습니다. 자, 오늘 결론입니다. 7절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자, 장차 주님이 구름 타고 오실 그날에 주님을 본 사람도 있고 주님을 애매하게 고난당하게 했던 그런 자들도 있을 것이다. 그런 자들에게는 애곡하고 눈물을 흘리지만 그렇지 않으면 주님이 주시는 면류관이 있을 것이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전능자가 요한을 통하여 보여준 천국의 말씀들을 우린 시간 시간마다 천국을 볼 수 있는 이런 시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하나님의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고난과 역경 가운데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귀한 마음 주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천국의 귀한 소망 우리에게 주셨으니 결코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 속에 위로와 평강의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주시고 오늘 또 거룩한 주일 허락하여 주셨으니 이 은혜 나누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등단에서 기도할 장로님의 기도와 온 성도들이 주 앞에 나와 예배하며 감사하는 시간들, 물건을 팔며 고맙게 또 하루 종일토록 주님 은혜 가운데 거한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위로와 평강의 축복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일학교 위에도 복을 주시고 은혜 주시고 예배드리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몸이 연약하여 교회에 나오기 힘드는 분들도 가정에서 얼마든지 예배드릴 수가 있사오니 주여 예배하는 자들 마음속에 오늘도 천국의 특파원이 우리에게 보여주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가는 귀한 복으로 채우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
지나가리라.